이번 사건은요, 범인이 노린 범행 대상의 이름만 들어도 너무나 유명한 분이에요.
응?
우리가 딱 아는 분.
범행 대상이라면 피해자 신분이신. 예.
아,
그렇죠. 심지어 그분은 김태희, 김희선, 송승헌 이런 연예인분들과도 인연이 아주 깊은 분입니다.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요.
세계적으로?
아마 안정환 씨도 잘 아실 것으로 피해자와 아는 분이에요.
누구시지?
어?
유명하신 분이겠네요, 그러면.
저도 알 정도로요?
네.
어, 그래요?
누구시죠?
일단 사건부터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이거는 23년 전 이야기입니다. 2000년 3월 22일 오전 11시경 경찰청에서 강남경찰서로 전화가 옵니다. 강남의 한 고급 의상실에 위험한 물건이 배달이 됐는데 각별한 보안 유지가 필요한 사건이니 은밀히 수사하라는 내용의 전화였습니다.
은밀히 수사하라?
대체 무슨 사건이길래 그런 거지?
이게 무슨 사건이길래 경찰청에서 수사를 지시해요?
경찰청에서 먼저 알게 된 사건인가 봐요.
네.
저희가 청에서 연락을 받고 의상실을 관리하는 실장을 만났는데요. 그분 말이 하루 전날이죠. 21일 오후 3시에 퀵서비스로 발신자 없는 작은 소포 하나를 받았는데요. 박스를 열고 보고 그냥 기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박스?
박스를 열어보고 기겁을 했다고?
박스? 기겁을 할 정도면 뭐 영화에서 나오듯이 뭐 이렇게 뭐 약간 신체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생각해.
훼손된
예.
아니 뭐 사제폭탄이나 피 묻은 편지나 뭐 이렇게 그런 약간 놀랄만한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궁금하시죠? 이 박스 안에 그 물건이 들어있습니다.
이 박스 안에요?
네.
엄청 작네요. 생각보다 좀 클 줄 알았는데.
아,
야, 근데 이게 경찰청에서 전화 왔다면 굉장히 심상치 않은 물건 같은데. 뭐예요?
어? 총이네? 빈 총만 온 것도 아니고 총과 총알이 같이 의상실로 그냥 배달이 왔다는 거예요?
같이. 네.
이거 경찰관 분들이 쓰시는 총 아니에요, 이런 거?
와, 상상도 못했어.
아, 총이 들어있었다고요?
근데 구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그러게.
네, 이게 가짜 총이 배달된 건 아닌가요?
네, 박스 안에 3899형 권총 한 자루하고 총알 9개가 들어있었습니다.
예.
아, 진짜 총하고 진짜 총알이요?
네. 저희가 쓰는 거하고 같은 기종이고요. 보통 총구에 일련 번호가 적혀 있는데 어느 기관에서 누가 소유했는지 확인 가능한데요.
네.
일련 번호 때문에. 이 경우에는 추적이 이제 불가능하도록 일련 번호를 일부분을 갈아서 지워버렸더라고요.
아,
권총을 보내?
그렇죠.
이걸 누가 보내지? 이런 걸?
박스 안에 편지가 한 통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죄송한 마음을 먼저 이에 응하지 않는다면.
죽이겠다고. 뭐야?
뭔 같은 소리야, 씨.
이 협박 편지를 받은 분은 선생님이었습니다.
어?
아, 진짜요?
형님 쇼도 많이 썼잖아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외부에 알려지면 절대 안 된다. 일단 1억만 준비하자.
잠복을 하고 있었는데요. 차문을
깜짝 놀랐어요. 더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헛된 짓 마라.
아, 진짜요?
실제로.
실제로? 실제로?
아, 나 미치겠네. 아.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이 채널.